네, B1500A에 install할 수 있는 측정 resource들입니다. 그래서 MFCMU 1kHz에서 5MHz까지, 그리고 SMU들은 네 가지가 있는데 MP, HR, HP, MC 각각 스펙들이 서로 다릅니다. 이러한 스펙들은 공부하시는 분들이 한번 보시면서 차이점을 보세요. 각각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따로 구분해서 쓰이는 거겠죠. 다음은 SPGU, 네, 플러스 마이너스 40V, 그리고 10나노 펄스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WGFMU입니다. 이 WGFMU는 기존의 DC parametric을 이해하시는 분들도 좀 약간 이게 뭐지 라고 하실 정도로 굉장히 unique하고 아주 특정한 목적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장치입니다. WGFMU는요, Waveform Generate Fast Measurement Unit의 약자입니다. 말 그대로 보면 굉장히 빠른 펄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pulse generator겠죠. 근데 pulse generator는 이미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빠른 펄스에서 특정한 지점에 current나 voltage를 measure할 수 있는 기능까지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WGFMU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따로 명칭을 바꾸고 새로운 모듈로 만들어낸 것이죠. 그 이전까지는 빠른 펄스를 인가를 하면서 그때 변화하는 current나 voltage를 measure하려면 굉장히 복잡한 시스템을 만들었어야 했고 정확도도 굉장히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WGFMU가 출시된 이후부터는 그러한 것들이 다 없어져서 이 메모리를 연구하시는 연구원들이 굉장히 좋아하셨죠. 네, 지금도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는 측정 모듈입니다. 그리고 앞서서 설명드렸던 SCU, GSW, 그 다음에 ASU라는 옵션들이 있습니다. 네, 요 화면이 front panel입니다. B1500A의 front panel. 그래서 두 개의 USB 포트, 그리고 화면을 조정할 수 있는 화면 조정 버튼, 그리고 이 소프트웨어에 나오는 메뉴들을 선택할 수 있는 이제 메뉴 selection 버튼들이 있죠. 요 문처럼 생겼죠. 요게 안에는 이제 CD롬이 들어가 있습니다. CD롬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 파워 버튼, 파워 버튼을 통해서 장치를 켜고 끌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게 뒷 화면인데요. Rear panel인데 B1500A 뒤에 install할 수 있는 측정 resource들이 CMU 그리고 4개의 SMU들이 있다라는 그러한 설명입니다.
네, MFCMU는요, Medium Frequency Capacitance Measure Unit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이 MFCMU가 기존 capacitance measure를 하는 스탠드 장비인 4284 LCR 미터와 다른 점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비교해 놓은 자료입니다. MFCMU는 1kHz부터 5MHz까지 frequency를 변경할 수 있고요. 4284A LCR 미터 같은 경우에는 20Hz에서 1MHz, 그리고 MFCMU는 spot 그리고 sweep measurement를 자체적으로 할 수 있지만 4284 장비는 오로지 spot measurement만 지원이 가능하다. 물론 이제 소프트웨어를 이용하면 sweep measurement도 가능하지만 그것은 이제 외부 컨트롤 PC가 있어야 되는 경우죠. 다음은 SPGU입니다. 네, SPGU는 Semiconductor Pulse Generator Unit의 약자입니다. 특징은요, 한 개의 모듈에 2 채널의 아웃풋이 나옵니다. 그리고 채널당 플러스 마이너스 40V의 펄스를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특징으로서는 ALWG 기능을 지원한다. 이 ALWG 기능은 무엇이냐면 임의 파형 발생기라고 보시면 돼요. 영어로선 Arbitrary Linear Waveform Generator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보통 이 사각형 파형, square 파형들을 정형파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파형뿐만이 아니라 뭐 세모, 뭐 사다리꼴, 뭐 이러한 펄스들 또는 이제 펄스가 어떤 때는 뭐 플러스 5V, 마이너스 10V, 플러스 1V 이런 식으로 정형화되지 않은 형태의 펄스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임의 파형 발생기 ALWG라고 합니다. 그리고 WFMU, 빠른 펄스를 인가하면서 특정 current나 voltage를 measure할 수 있는 장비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하나의 유닛당 2채널, 그리고 하나의 mainframe에 5모듈을 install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 10채널의 WGFMU 채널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WGFMU를 통해서 이렇게 빠른 펄스, 어떤 특정한 임의 파형에서의 특정한 위치에 current나 voltage를 measure할 수 있다는 것이죠. 펄스가 길어서 뭐 millisecond, 뭐 1초, 2초로 measure하는 것은 거의 DC에 가깝고요.
이 펄스가 뭐 microsecond, 뭐 nanosecond 이 정도로는 내려가야 굉장히 빠른 펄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그 펄스가 그렇게 빠른 경우에는 이 그 current를, 특정 지점의 current를 measure해서 추출해낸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여러 가지 장비들을 이렇게 조합을 해서 측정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한 난해하고 어려운 과정들을 다 없애고 모듈 하나로서 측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낸 것이 WGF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혁신적인 측정 장비가 아닌가. 지금 현재로서는 NBTI나 PBTI 테스트, 그리고 Pulsed IV Measurement, RTS noise, 그리고 PRAM, RRAM 같은 새로운 메모리들, 네, 새로운 메모리 개발에 쓰이고 있고, 그 다음에 MEMS capacitor 특성 추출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B1505라는 장비입니다. 네, 이 B1505 장비는요, Power device analyzer예요. Power device, 말 그대로 좀 출력이 큰 그러니까 high power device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high power device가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죠. 그에 따라서 이 high power를 생산해내는 회사들도 굉장히 주가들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뭐 대표적인 회사들이 독일의 인피니언, 그리고 뭐 온세미, 이렇게 power device를 연구 개발했던 회사들이 요즘 한참 주가를 높이고 있습니다. B1505 장비 같은 경우에는 1505뿐만이 아니라 B1506, 또 07 이런 family 계열들이 있는데요. 그 장비들은 나중에 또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1505 장비의 특징은요, 1500A 그리고 10,000V까지 지원이 가능하다. 어떻게 상상이 되십니까? Current가 1500A고 그리고 voltage가 10,000V다. 그것도 측정 계측기 안에서. 상상이 잘 안 되시죠? <laughs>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장비를 많이 사용했는데 이 장비 사용할 때 좀 처음에는 겁이 많이 났습니다. 오, 이거 잘못 만졌다가는 내 손가락 날아가겠구나 <laughs> 그랬는데요. 근데 그만큼 이제 current가 크고 voltage가 크다 보니까 안전장치도 굉장히 잘 준비가 되어 있는 안전한 장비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특징들을 보시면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 같이 1505A는 1500A 그리고 10,000V까지 인가가 가능하고 sub pico ampere를 measure할 수 있고 그리고 micro ohm을 measure할 수 있다. 이게 왜 특징이 되는지 이해가 잘 안 되실 수가 있는데요. 쉽게 말씀드려서 1500A에서 micro ohm을 measure한다? 10,000V에서 Sub pico 레벨의 current를 measure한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이해가 잘 안 되시겠지만 조금씩 공부를 해보시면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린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PIV 측정을 위해서 펄스를 10 microsecond까지도 내릴 수 있다. 그리고 GaN 소자, gallium nitride, current collapse라는 특성이 있는데요. 이것도 측정해낼 수 있다. 예전에는 이 특성만을 따로 측정하는 측정 장비가 있을 정도로 반드시 GaN 소자에서는 체크가 필요한 특성입니다. 그리고 3000V까지 capacitance 값을 measure해낼 수 있다. 이것도 이해가 잘 안 되시겠지만 온 세계 유일하게 3000V에서 cap을 측정할 수 있는 장비는 이 1505 장비밖에 없습니다. 1505 장비는 두 개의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500A, 1500A. 물론 스펙상으로서는 세 개가 있습니다. 20A, 500A, 1500A의 그런 옵션들이 있는데 20A는 잘 선택을 안 하세요. Power device를 연구하는 입장에서는 스펙이 너무 좁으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조금 약간 여유 있게 500A, 1500A로 선택을 하십니다. 그래서 500A 장비 같은 경우에는 7.5kW, 그리고 1500A 옵션인 경우에는 22.5kW까지 측정이 가능하십니다. 네, 1505도 EasyXpert 소프트웨어가 측정을 컨트롤하게 됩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앞서서 말씀드렸던 EasyXpert의 모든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EasyXpert를 통해서 측정 장비를 컨트롤하는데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데스크탑 EasyXpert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 데스크탑 EasyXpert는 무엇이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데스크탑 PC나 노트북에 이 EasyXpert를 install해서 GPIB 케이블을 통해서 GPIB 카드를 통해서 remote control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데스크탑 EasyXpert는 이 경로를 통해서 다운받아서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2900 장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B2900 장비는 총 4가지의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B2901A, B2902A, B2911A, B2912A 이렇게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장비의 차이점은 1채널짜리냐, 2채널짜리냐, 그리고 measure resolution이 100femto냐, 10femto냐 요 차이입니다.
Upper spec은 동일합니다. 210V에서 3A DC, 그리고 펄스 모드일 때는 10A까지. 예, upper spec은 동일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0V, 3A, 10A, Upper spec이 굉장히 높죠. Low current나 low voltage를 measure하는 기능이 아니고 upper 쪽으로, 위쪽으로 더 많은 어플리케이션이 필요하신 고객분들이 이 장비를 선호하시게 되겠습니다. 패널과 rear 패널에 대한 그림입니다. 조그만 LCD 화면을 가지고 있고 여러 가지 push 버튼들이 있고 그리고 USB 포트가 있어서 데이터를 이렇게 카피해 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바나나 잭을 연결할 수 있는 포트들이 있는데 빨간 색깔이 3개, 그리고 검정 색깔 2개, 초록 색깔 1개에서 총 6개의 바나나 잭을 꽂을 수 있는 포트가 있는데 이게 1채널입니다. 이게 1채널일 때 6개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또 하나가 있죠. 똑같이 빨간 거 3개, 검정색 2개, 초록색 하나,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채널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채널을 사용하는 장비, 그리고 또 1채널을 사용하는 장비들, 이렇게 구분이 되겠습니다. 보통 2900 시리즈들은 LED 쪽에 많이 사용되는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그 다음에 많이 사용되는 것이 이제 전자 부품을 측정해내는 회사에서 적합한 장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앞서서 설명드렸던 장치들에 대한 이제 comparison table인데요. B1500은 좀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고, 이 5270B와 에코 5262A는 설명을 드리지 않았는데요. 이 장비들은 쉽게 말씀을 드리면 B1500에서 LCD 화면을 다 없애버리고 이 모듈들만, 측정 모듈들만 남겨놓은 장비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측정 퍼포먼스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B1500A는 연구소와 R&D 부서 쪽에서 연구 개발을 위해서 사용되는 benchtop의 parameter analyzer고, 5270B 그리고 에코 5262A는 semi-auto 시스템을 구성하기 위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아까 LED 쪽에 많이 사용되는 2912도 있다. 네. 그래서 이 스펙 차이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은 자료들은 나중에 한번 읽어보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STAR Technologies사의 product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TAR Technology라는 회사는 한 20여 년 됐죠? 20여 년이 좀 넘은 것 같은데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글로벌한 반도체 회사의 측정 test management test 시스템과 reliability 신뢰성 측정 장비를 제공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말씀드릴 것은 이 Sagittarius라는 소프트웨어인데요. Sagittarius TMS라고 합니다. 왜 TMS냐? Test Management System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Test Data Analyzer, Automation Mode, Engineering Mode, 그리고 Interaction Mode, Switching Matrix Control, Probe Control 뭐 이런 메뉴들이 있잖아요. 보시면 메뉴들만 봐도 아, 이 측정 소프트웨어가 엔지니어링을 위해서도 사용할 수 있고 production에서의 automation도 사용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DC parametric test를 하기 위한 강력한 소프트웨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R&D나 연구소, 그리고 신뢰성 부서, 그러니까 신뢰성 부서들 같은 경우에는 측정 데이터를 굉장히 빨리 추출해내야 되거든요. 또한 많이 추출해야 되고요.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Scorpio MDR 시스템입니다. MDR 시스템은 뭐냐면 Multi-Die, Multi-Device, Reliability Test System의 약자입니다. 첫 번째 그림에서 나와 있는 이 장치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오븐을 두 개 가지고 있는 장치죠. 그래서 PLR, Package Level Reliability. 그리고 이 장치 같은 경우에는 probe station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probe station 위에 조금 해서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조그만 probe card들을 install을 해서 multi-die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wafer level reliability 해서 WLR을 지원합니다. 이렇게 PLR, WLR 그리고 일반적인 측정, 일반적인 DC parametric 측정을 위해서 사용되는 DC probe card. 예, rectangular 타입이 있고 라운드 타입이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이러한 DC parametric test부터 reliability test까지 측정 장비와 액세서리들을 제공하는 업체가 스타 테크놀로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DC parameter analyzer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가장 대표적인 회사, 예, Keysight라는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가운데 B1500A 장비가 가장 최고의 장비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혹시라도 이 강의를 보시는 대학생분들은 나중에 반도체 회사에 입사하셔서 테스트 쪽으로 가시게 되면 이 장비를 꼭 만나시게 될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오늘 강의에 대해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강의 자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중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